민어입니다. 민어 수치 가격이고요. 굉장히 저렴하고 좋습니다. 지금 민어철이다 보니까 민어만 계속 드시고 계십니다. 여름에 꼭 드셔야 되는 민어, 지금 굉장히 가격 저렴하고 수치 민어입니다. 오 킬로그램대 반마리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완도 전복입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고요. 지금 전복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전복 가격 보이시죠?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요. 지금 현재 칠, 팔 미짜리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병어입니다. 병어고요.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사시미 병어 횟감 가능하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인기가 좋은 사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사시미 병어입니다. 어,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어, 제수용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계속적으로 말을 하지만 지금 병어를 저장하셔야 됩니다. 왜냐, 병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저장 꼭 하시고요. 그리고 완도 돌문어입니다. 이 킬로그램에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맛조개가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신안 자연산 맛조개고요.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싱싱하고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흑산도 자연산 담치고요. 이맘때만 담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산 국물 육수를 원하신 분들은 이렇게 담치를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새우입니다. 할새우고요. 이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신안 할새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맛있죠? 그리고 토종닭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토종닭 약재, 그리고 국내산 오리 약재도 같이 판매합니다. 어, 약재 표시고요. 그리고 국내산 참소라입니다. 참소라가 이 킬로그램에 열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고요. 가리비도 판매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삼만 이천 원. 국내산 홍어 싱싱한 맛 중간맛 완삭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맛이 좋습니다. 국내산 건미역입니다. 국내산 건미역 최상급이고요. 어, 그 다음에 건다시마도 판매합니다. 국내산 보길도 건다시마도 판매하고 있고요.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왕특대 부세굴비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갈치 속젓입니다. 갈치 속젓 오백 그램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사 킬로그램는 업물 봉지로 갑니다. 오징어젓입니다. 그 다음에 갈치 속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